안녕하세요. 오늘은 몸과 공 간격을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클럽을 그립을 정확하게 잡은 상태에서 손을 쭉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 손을 쭉 뻗은 상태를 보시면은 자, 팔이 지면과 평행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 상태를 딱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은 약 사십오 도 정도 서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양팔을 쭉 살짝 모아줍니다. 자, 이게 어떤 동작이냐면, 자, 팔을 이렇게 벌리지 마시고 살짝 모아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살짝 모아준 상태에서 팔을 쭉 뻗어 양팔이 지면과 평행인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체, 그 다음에 다리는 쭉 일자로 뻗은, 일자로 일어서 있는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쭉 천천히 내려봅니다. 자, 내리다 보면은, 자, 어느 순간, 네, 전 이 지, 저는 이 지점이네요. 자, 이 지점에서 더 이상 팔이 내려가지 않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양팔과 가슴 사이에 압력이 되게 강하게 느껴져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힘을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손목이 클럽, 클럽을 잡은 이 손목이 쭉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너무 이렇게까지 내리는 건 아닙니다. 그립은 다 잡아준 상태에서 내려주셔야 됩니다. 자, 팔 내리고 조금 손목에 힘을 풀면 클럽이 내려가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상체를 살짝 구부려 보겠습니다. 자, 무릎은 구부리지 않고 엉덩이 고관절을 그대로 내리면서 클럽이 땅에 닿을 때까지 엉덩이 고관절을 구부려 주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줍니다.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상체를 내릴 때 이렇게 등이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등이 꺾이지 않도록 펴주시고 고관절을 이용해서 등은 계속 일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공과 몸의 간격을, 공과 몸의 간격입니다. 자, 모든 클럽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공과 몸 간격을 잘 맞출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